안녕하세요. 오늘은 풀업을 하면서 흔히 하는 실수를 바로 잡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등 운동의 기본기 패시브 행, 액티브 행입니다. 시작합니다.
두 가지 종류의 풀업을 비교해 봅시다. 왼쪽과 오른쪽 중에 잘못된 자세는 무엇일까요? 왼쪽은 어정쩡해 보이고 오른쪽이 잘하고 있습니다. 왼쪽 풀업은 날개뼈가 계속 으쓱해 있고 몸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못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오른쪽 풀업은 날개뼈는 내려가고 몸이 더 높이 올라갑니다. 운동 범위에서도 이득이고 어깨의 부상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연습할 동작은 날개뼈를 내리는 힘기르기 패시브 액티브 행입니다. 우선 패시브 행과 액티브 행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패시브 행은 날개뼈를 으쓱하면서 매달리는 동작입니다. 날개뼈가 올라가면서 어깨가 귀와 가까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액티브 행은 날개뼈를 의도적으로 내려 귀와 어깨가 멀어지는 동작입니다. 또한 힘이 충분하다면 가슴은 사십오 도 정도 하늘을 보게 되며 몸이 뒤로 기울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멀리서 봐도 패시브 행과 액티브 행을 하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들 만큼 동작을 크게 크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계별 연습 방법입니다. 다리가 바닥에 닿도록 박스를 사용하거나 낮은 철봉을 선택합니다. 패시브 행 상태로 매달려서 삼십 초간 버티는 것을 목표로 연습해주세요. 두 번째입니다. 체중을 다 버티면서 패시브 행을 완성합니다. 체중을 버티는 패시브 행은 최소 삼십 초를 매달리기를 목표로 하고 이후 어려운 동작까지 도전하고 싶은 분들은 기초 체력으로 이 분 이상 매달리기를 연습해주세요. 세 번째입니다. 처음처럼 박스를 가져오거나 다리가 닿는 철봉을 선택하고 액티브 행을 연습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한 번에 열다섯 개를 할 수 있는 체력을 만들어주세요. 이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이제는 체중을 다 이겨내고 패시브 행, 액티브 행을 완성합니다. 처음 자세는 패시브 행 상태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날개뼈를 잡아당겨 몸이 붕 뜨는 액티브 행으로 바꿉니다. 이 단계를 열 개 이상 할 수 있다면 풀업을 할 때나 등 운동에서의 등 움직임이 훨씬 잘 느껴질 거예요. 패시브 액티브 행은 날개뼈를 스스로 잘 통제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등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워밍업으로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